안해. 아 몰라.
딱 얼굴이 딱 이렇게 내 주먹 위치에 있더라고. <laughs>
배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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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째.
네, 그 볼은 안 돼.
내가 뽕을 몇 번 줬나요? 어?
오케이 인정. <laughs>
형 또 위도할 거지.
솔저인데?
솔저. 이렇게 양아치 짓을 하네.
솔저 두 대.
호구원투
아 뭐야 이거. 아 바빠 바스트 바스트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.
어, 바스솔저 해봐야 못 잡아 저거.
달벤 달벤이야.
이거 빨리 일단은 겐지 가져와.
호구 되었다 호구 되었다. 사, 삼,
겐지. 어. 일단 겐 빨리 겐지 가져와.
일 벤, 호구 일 벤.
오 쉣.
어, 쉣.
어 힐 밴 나이스 힐 밴.
녹여 녹여 녹여. 아이고 아이고.
아, 안 날라가네?
아이 호그 좀 일단 호그 잡았어야 돼.
솔저한다 솔저한다 솔저한다.
어디 어디.
하나. 내가 혼자 잡아야 돼.
솔저 진짜.
뭐야 얘는 또 왜 여기 있어? 아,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.
어떡하지?
가라 윈스턴. 이 층에 이 층에 이 층에 솔저 돈다.
야 미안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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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미안해 이 새끼야.
안녕.
아 뭐야?
너무한 거 아니니?
다시 싸워볼까?
공제야 그냥.
와 미친 이게 안 맞아?
어떡하지?
나 나 나 뒤에 있거든. 나, 이거 이거 가능 가능하나?
<laughs>
나 뒤에 있어.
이거랑 하면
안 맞았어. 어.
이거 이거 아, 이거 할 때 말해줘. 내가 뒤에서 덮칠게.
음.
이 작장 실 받고 가라는.
봤다고?
어이구 이거 이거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이거 이거, 이거 봤다고? 이거 어떻게 봤어?
오케이 이거
왼쪽에 바로 있어요.
호구 호구 재웠다.
오!
하나 둘 셋.
아, 네.
아이고 누가 먼저 깨웠나?
어
빨리 빨리 자수를 하지 못하나?
저 아닙니다.
안 꼈어.
저 이거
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.
이 힘을 활용하겠다.
내가 방벽 들어야 되나 그냥?
어, 좀 녹을 것 같은데.
아직 화물을 다시 움직여요.
아니 여기 왜 있냐고. 여기 여기 밥 태어났어 밥 태어났어.
어디
어? 언니랑 나만?
해봐 해봐 해봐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나이스.
그렇지. 출발.
맞아 맞아.
힐 밴 heal ban heal ban. 못 재웠어 못 재웠어 미안해.
가야돼 가야돼.
앞으로 나오시지.
나이스.
나 수면 없어.
맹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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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맹구.
어디야?
나 살려줘 나 살려줘.
여기 이 층, 이 층, 이 층.
나이스.
나이스.
와, 선 넘었지?
야!
밀었다 밀었다.
사망을 부착하고
밀었어 밀었어.
아, 봤어, 진짜. 아씨.
저거.
아우, 개빡치네, 진짜.
<laughs>
그냥 디바를 안 가?
오야 나 죽어.
호호. 야, 솔로 지었다, 솔로 지었다. 이 층, 이 층, 이 층에.
오야.
알아, 알아.
안녕?
<laughs>
공 채워줘 응애.
응예. 나 좀 있으면 뽕차. 야, 죽지 마.
어, 잠깐만.
안 죽어.
야, 나 뽕 찼다.
오, 쉣.
야 줘봐 줘봐 줘봐.
야, 어딨냐? 야, 나 죽는데?
아 <laughs> 진짜.
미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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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스.
야, 그걸 내가 어떻게 주냐?
아 따라와야지.
뭘 따라가, 씨, 뒤에 솔저랑 윈스라는데.
아 그런 거 맥크리가 알아서 잡아야지.
사망한 맥크리가 아닌데 혼자 숨어 있었는데 저기에.
나이스.
잠깐 타임 잠깐 타임
나이스 맹구.
타임.
하나, 둘, 셋.
아니, 나 힐 줘야지.
야, 가라. 언니, 미안해. 내가 힐을 못 맞췄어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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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가자.
가자. 어, 여기 건방진 하나가 힐을 놓고 있어요.
어?
오우 쉣 내.
건방진 하나 힐 밴 놓고 한 대 맞췄어요. 어머, 저기 저기 바스가 있어요.
아까 내가 살려서 송하나잖아.
어허.
나 안해.
뽕바스 재웠어. 어머? <laughs>
어우 역겨워.
어우, 어우.
어우.
어휴.
오.
저거 타격 들어간 거지?
어.
와, 사기다, 진짜.
개바다 진짜. <laughs>